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첫 마라톤 풀코스 도전 후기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나도 마라톤 한번 해볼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도전을 하고 싶지만 막상 시작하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요. 저 역시 그랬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라는 걱정이 더 컸죠. 하지만 함께 달리는 동료들과의 훈련, 체력과 멘탈이 동시에 성장하는 경험을 통해 결국에는 완주라는 목표를 이뤄냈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평범했던 사십 대 후반 저질 체력 남자가 풀코스 마라톤을 어떻게 완주했는지 자세히 알게 되실 거예요.
슬로우런데이.
자, 첫 번째는 함께하기입니다. 하프코스까지는 달려봤기 때문에 뭐 어떻게 안 되겠어? 라는 마음으로 호기롭게 올해 삼월에 제이티비씨마라톤 대회를 풀코스로 신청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유튜브에서 풀코스 훈련 방법 이런 거 찾아보면서 혼자 차근차근 준비해 봐야겠다 생각했죠. 근데 대회 날이 점점 다가올수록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라는 의구심이 자꾸 생겨서 불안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제가 올 초부터 시작한 크로스핏 체육관에서 달리기를 정기적으로 같이 하는 모임이 있다고 해서 그때부터 그 모임에서 같이 뛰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올가을에 풀코스 같이 한번 뛰어보시다 라고 의기투합이 돼서 올 여름부터 같이 훈련을 했어요. 모임에 내년에 보스턴 마라톤을 출전하시는 마라톤 오래 하신 형님이 계셔서 그 형님이 훈련 스케줄도 짜주시고 노하우도 알려주시고 해서 차근차근 준비할 수 있었어요. 사실 풀코스 마라톤 준비는 혼자서 감당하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꾸준히 훈련해야 하고 혼자 하다 보면 이거 잘하고 있는 건가? 라는 의심도 들고, 그런데 함께 훈련하는 동료들이 있다는 것, 이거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됐어요. 서로 격려해주고 힘든 날에는 응원해주고 또 훈련 끝나면 같이 가볍게 맥주 한잔 하면서 서로 칭찬해주는 그 분위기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마라톤을 많이 경험해본 형님이 훈련 스케줄을 짜줬어요. 사실 마라톤 초보로서 일주일에 몇 번 어느 정도 거리를 뛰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거든요. 그런데 유경험자가 계획을 세워주니 복잡한 고민 없이 훈련에만 집중할 수 있었어요. 매주 훈련량을 조금씩 늘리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래 잘 달리는 스스로를 느끼게 됐어요. 그때부터 어쩌면 완주 가능하겠는데? 라는 확신이 생겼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처음 시작할 때 경험 있는 사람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러닝크루에 가입하셔도 되고 주변에 마라톤 완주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연락하셔서 노하우를 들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은 one day class 같은 코칭 프로그램도 많이 있으니까 신청해서 코칭 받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정 여건이 안 되신다고 하면 좋은 러닝 유튜브들 많이 있으니까 찾아보셔서 도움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 달리기만으로는 풀코스 완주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체력을 높이기 위해서 근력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크로스핏도 병행을 했어요. 마침 이사간 집 근처에 크로스핏 박스가 있어서 바로 등록을 했어요. 풀코스 대회 전까지 구 개월 정도 꾸준히 크로스핏을 했어요. 심폐지구력과 근력이 늘어나니 달리기 수행 능력이 자연스럽게 좋아지더라고요. 더불어 멘탈적인 부분도 많이 좋아졌어요. 크로스핏은 그날 정해진 운동을 어떻게든 마무리해야 끝나거든요. 하다 보면 와, 이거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어떻게든 꾸역꾸역 하다 보면 끝이 나니까 멘탈적으로도 많이 성장했던 것 같아요. 크로스핏을 통해서 기본 체력이 좋아지다 보니 마라톤 훈련에도 훨씬 도움이 됐어요. 장거리 엘에스디 훈련하는 날 예전 같으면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을 텐데, 근데 그럴 때마다 크로스핏 운동할 때 매일 끝까지 완료했었던 그 성취감들이 있다 보니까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먼저 들더라고요. 혹시 체력에 대한 걱정이 크신 분들이라면 크로스핏이 아니더라도 간단한 근력 운동을 꼭 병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여행 달리기인데요. 마라톤을 준비하는 동안 여행을 갈 때도 저는 달리기를 절대 빼놓지 않았어요. 여행지에서의 러닝은 또 다른 러닝의 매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평소에는 익숙한 코스만 달리다 보니 조금 지루해질 때도 있는데, 새로운 장소에서 달리는 기분은 일상의 러닝과는 또 다른 기쁨을 주더라고요. 처음 가본 도시에서 아침 일찍 나와 뛰다 보면 그 도시의 공기와 소리를 느끼는 게 마치 여행의 또 다른 즐거움처럼 느껴졌어요. 그 중에 특히 해변을 달리는 달리기는 기분이 정말 상쾌해요. 바닷바람과 파도 소리를 들으며 달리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편해, 편안해지고 기분도 상쾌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앞으로 여행 가시게 되면 가볍게 러닝화만 챙겨가 보세요. 오히려 그곳에서의 새로운 경험이 달리기에 대한 흥미와 여행지의 기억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다음은 기록보다 완주입니다. 사실 이번 도전에서 가장 큰 목표는 기록보다 완주였어요.
첫 마라톤이다 보니 기록을 너무 의식하기보다 그 과정을 즐기고 싶다는 생각이 더 컸거든요. 그래서 훈련할 때마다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 임할 수 있었어요. 초조하게 기록을 쫓기보다 매 순간 달리는 자체를 즐기고자 마음먹으니 훨씬 부담이 적었어요. 이 목표 덕분에 훈련하는 내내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할 수 있었죠. 물론 중간중간 힘든 순간도 많았어요. 특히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 이후부터는 발이 무거워지고 지치는 게 확연하게 느껴졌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나는 완주가 목, 목표야, 할 수 있어, 기록은 중요하지 않아 라는 생각으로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했어요. 마라톤은 기록도 중요하지만 결국 자신과의 싸움이잖아요. 기록을 내려놓으니 목표에 대한 부담이 덜해져서 결국 완주가 가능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감사한 마음으로 대회를 즐기기입니다. 이건 좀 의외였던 내용인데요. 대회 날이 가까워질수록 마음이 참 감사해지더라고요. 그 긴 훈련을 견디고 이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큰 의미였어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회 날 출발선에 섰을 때 지금 이 순간을 감사하게 여기자, 그리고 오늘 하루를 즐기자 라는 마음가짐을 가졌어요. 응원 크루들의 응원 소리와 같이 달리고 있는 러너들의 호흡과 발자국 소리가 어우러지니 또 다른 감동이 밀려왔죠. 달리는 동안 풍경을 하나하나 즐기며 지금 이 순간에도 집중하다라는 다짐을 했었어요. 그 덕분에 몸도 마음도 편안하게 풀리면서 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 처음부터 긴장하거나 초조한 마음으로 끝까지 달렸다면 즐기지 못했을 거예요. 여러분도 마라톤에 도전하신다면 감사한 마음으로 그 순간을 즐기고 그 모든 과정을 소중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마라톤은 저에게 기록을 넘어선 많은 것을 남겨주었어요. 단순히 몸을 움직이고 땀을 흘리는 운동을 넘어 저 스스로를 이겨내는 경험이 되었죠. 오금천 멤버들과 함께한 시간, 체력이 점점 나아지는 몸의 변화, 새로운 장소에서의 러닝 등 그 모든 순간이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죠. 무엇보다 이제는 목표가 기록이 아닌 그 과정의 즐거움과 달리기를 통한 성장이 된 것 같아요. 이제는 드디어 달리기를 좋아하는 사람에서 그냥 달리는 사람 그 자체가 된 느낌이었어요. 앞으로도 꾸준히 다양한 대회에 도전하면서 마라톤의 즐거움을 계속해서 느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면 지금 바로 첫 발을 내딛어 보세요.
마라톤을 통해 스스로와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달리는 순간 그리고 완주 후의 뿌듯함을 함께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제이티비씨 마라톤에서 처음으로 풀코스 완주를 한 후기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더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앞으로도 많은 마라톤 대회에 참석해서 준비 과정이나 대회 후 느낀 점에 대해서 제 생각을 섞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도움되는 달리기 관련 정보 다른 분들보다 더 빨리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슬로우런데이.